그럼 이제 어떻게 자급제폰을 사야 할지에 대한 실질적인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 신제품은 출시 직후보다 육 개월 정도 기다렸다 사는 게 좋습니다. 출시 직후에는 가격이 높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할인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떨어지거든요. 두 번째, 쿠팡, 십일 번가, 네이버 쇼핑 등에서 특가를 잘 살펴보면 공식 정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상품들은 이십사 개월 카드 무이자 할부도 지원이 되죠. 세 번째, 중고폰은 배터리 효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지 제조 연월이 오래되지는 않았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금제는 어떤 걸 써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알뜰폰 요금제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기존 통신사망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요금은 절반 수준입니다. 특히 데이터 중심 요금제, 음성 중심 요금제 등 사용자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최근에는 고객센터나 앱 서비스도 많이 개선되어 있어서 불편함도 적어졌고 이심 지원 요금제도 많아져서 개통도 훨씬 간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 소규모 통신사 이벤트를 확인하시고 육 개월마다 요금제 이동을 통해서 혜택을 노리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소규모 통신사 개통 혜택을 이십만 원 이상 받고 유지기간 사용 후 다른 소규모 통신사로 이동을 한다면 더욱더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바꾸는 걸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터 이전의 번거로움인데요. 요즘은 이 부분도 너무 쉬워졌죠. 삼성 스마트 스위치, 애플 아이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 카카오톡 백업 기능 등으로 거의 원클릭 수준으로 이전이 가능합니다. 한번 세팅해두면 다음에 로그인을 통해서 모든 설정과 데이터가 자동 복원이 되니 부담 갖지 마세요. 새로운 스마트폰의 전원을 켜고 자연스럽게 설정을 이어나간다면 데이터 이전까지 자연스럽게 완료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제발 다른 사람이 최신형 스마트폰을 보여주고 자랑을 해도 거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엥? 지금도 그거 써요? 이런 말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사용 패턴과 경제 상황입니다. 폰이 느려지지도 않았고 고장도 안 났는데 단지 약정이 끝났다는 이유로 바꾸는 건 더 이상 합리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자급제폰과 알뜰폰 요금제 조합으로 이 년 정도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총 비용을 절반 이하로 줄였습니다. 매달 통신비 부담이 줄고 폰을 바꿔도 위약금 걱정이 없고 언제든 원할 때 기기를 바꿀 수 있다는 자유도 생겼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계산해 보시고 진짜 나에게 맞는 스마트폰 소비 방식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